안녕하세요. 오늘 그 설명드릴 내용은 그 애교 필러, 애교 필러 하면 안 되는 이유 세 가지입니다. 네, 뽐므클리닉 허선녕이고요. 어, 저는 리필가이, 리필남, 리프팅과 필러하는 남자, 리프팅과 필러하는 남자, 리필가이 허선녕입니다. 네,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애교 필러를 하면 안 되는 이유 세 가지인데요. 첫 번째는 이겁니다. 첫 번째 애교 필러는 지금 모양이 예전처럼 이렇게 지렁이 모양으로 굵게 하는 그런 필러는 하지 않습니다. 결국은 이제 애교 필러 하면 안 되는 이유 세 가지 중에서 애교 필러를 진짜 하지 말라는 내용은 아니시고요. 어떻게 보면은 애교 필러를 하시더라도 더 예쁜 모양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피해야 되는 거 세 가지를 설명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디자인적인 문제입니다. 예, 먼저 애교 필러가 옛날처럼 지렁이 모양으로 길게 만드는 그런 애교 필러는, 그리고 또 두껍게 만드는 그런 애교 필러는 요즘 한물 갔다고 보셔도 되십니다. 이게 디자인적으로 뭔가 이렇게 그 우리의 그 심미안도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사이클이 있다고 생각하셔도 되는데요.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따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 애교 필러 하면 안 되는 이유 두 번째인데요. 이거는 거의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애교 필러를 하시면은 눈이 더 길고 시원해지면서 예뻐 보이십니다. 그런데 약간 눈 밑에 주름이 자글자글 있거나 또는 몽고 주름이 있거나 이러신 경우에는 약간 그 애교 필러를 한 뒤에 그 눈 밑 주름이나 자글자글한 주름이 더 깊어 보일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는 그 애교 필러를 했을 때는 대부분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그 만족을 하십니다. 그 이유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좀 더 이렇게 길고 시원시원한 눈매로 바뀌기 때문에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는 지렁이 모양, 아까 일 번에서 설명드린 애교 필러 하면 안 되는 이유 첫 번째에 해당되는 지렁이 모양은 비추천입니다. 예. 하지만 이제 그 어느 정도 주름이 있을 때, 자글자글한 눈밑 주름이 있으신 분들은 그거를 감수하고 하셔야 된다는 게 약간 그 애교 필러를 조금 할 때 조심해야 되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. 세 번째는, 어, 지금은 더 자연스러운 디자인으로 많이 가고 있는데 예전처럼 두껍고 무겁게 하는 그런 디자인을 했을 경우에는 이제 무게, 애교 필러, 애교 필러라는 게 사실 영 점 오 씨씨에서 일 씨씨, 많으면 일 점 오 씨씨까지 들어가는 필러인데요. 그 필러를 하게 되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무게가 발생합니다. 일 그램이라는 거, 일 씨씨라는 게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. 사실 우리가 이렇게 평상시에서 봤을 때는. 하지만 눈밑처럼 가장 얇은 우리 피부에서 일 그램 또는 일 씨씨, 영 점 오 씨씨, 영 점 오 그램이 들어간다라면은 상당히 큰 무게가 됩니다. 그래서 더 처져 보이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미리 그 눈의 밑에 자갈자갈한 주름이 많거나 좀 늘어나 있는 경우에는 울세라라든지 스컬트라로 좀 보강을 한 뒤에 그 다음에 진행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. 예. 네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하나 더 있습니다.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애교 필러가 이렇게 모양이 또는 볼륨이 fluctuation, 즉 이렇게 약간 그 변동이 있다라는 거, 변동 주기가 있습니다. 뭐냐면은 처음에는 우리나라에서 애교 필러가 들어왔을 때도 처음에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디자인을 많이 추구하셨었습니다. 근데 그 다음에 점점 점점 조금 더 과하고 과장된 디자인, 약간 지금은 지렁이 모양이라고 약간 그 비난을 받고 있는 그런 모양, 이런 모양으로 많이 넘어갔습니다. 왜 그랬냐면은 이 애-, 연예인들이나 이런 분들이 많이 하셔서 그런 부분도 있긴 하지만요, 우리가 사실은 이런 그 어떤 디자인적으로 이 아름답다고 느끼는 것이 계속 변하고 있다는 겁니다. 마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그 벤츠나 비엠더블유, 이거는 세계 명차 중에 하나죠. 예. 이 벤츠나 비엠더블유는 항상 칠 년이나 육 년 또는 팔 년 주기로, 칠, 팔 년 주기로 계속해서 디자인을, 라인업을 완전히 풀 체인지합니다. 그때, 어, 이제 벤츠 같은 경우, 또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 각지고 남성적인 디자인으로 한번 갔다가 칠, 팔 년 뒤가 되면은 굉장히 부드럽고 여성적인 디자인으로 넘어갑니다. 예. 계속해서 바꾸는 거예요. 왜냐면은 계속 남성적인 느낌을 계속 강조한다. 그러면 또 질립니다, 사람이. 그러면 한번 바꿔서 여성적인 느낌, 부드러운 곡선이 들어간 자동차 디자인으로 이제 고객님들한테 어필을 하는 거죠. 그러고 나면은 또, 또 질려요. 너무 이렇게 부드럽고 여성적인 디자인에 질리고 난 다시 남성적인 걸 타고 싶어 이랬을 때 또 이제 디자인이 바뀌는 거죠. 그런 식으로 우리 필러 디자인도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어, 주변에서 너 뭘 했니? 이런 디자인, 어떤 얘기를 듣고 싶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를 많이 추구하셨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시술이 대중화되고 그러다 보니까 차별화를 하기 위해서 내가 이 시술을 제대로 받았다. 그 다음에 이제 성형에 대해서 좀 더 관대한 그 문화가 형성되면서 이제 난 이걸 좀 했다라는 걸 또 티를 내기 위해서 조금 더 이렇게 과장된 디자인을 많이 갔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 느낌입니다. 예. 그래서 좀 더 모든 필러가 팔자든 애교든 그 다음에 어 뭐 턱 필러든 다 좀 자연스러운 방향으로, 볼 필러든 이마 필러든 다 자연스러운 방향으로 갑니다. 그러다가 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또 성형에 대해서 또 관대해지고 또 관심이 증가하면서 좀 더 이렇게 과장된 디자인 쪽으로 갈 가능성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. 물론 이제 다른 방향으로 이렇게 진화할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근데 우리가 지금 이제 오늘 이제 어떤 유행적인 면을 말씀을 드렸는데요. 우리가 왜 필러를 하고 왜 성형을 하고 왜 어떤 디자인을 추구하고에 대한 부분, 그 심리적인 면을 조금 들여다보려고 오늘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어떤 부분이냐면 대표적인 게 콧대랑 턱 필러입니다. 우리가 왜 콧대나 턱이 약간 앞으로 나오거나 뾰족하거나 또는 코가 오똑하거나 이렇게 각도가 좀 이렇게 딱 서 있거나 콧대가 많이 올라와 있거나 이런 디자인을 추구를 할까요? 라는 부분입니다. 왜 그러냐면 사실 우리가 아름답게 보이고 싶은 이유는 무엇일까요? 첫 번째, 동성한테 멋있게 또는 아름답게 보이기 위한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사실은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이성에게 아름답게 보이는 게 목적입니다. 그러니까, 어, 남자는 여자에게, 여자는 남자에게 좀 더 멋있고 아름답고 또 예쁘게 보이는 게 목적입니다. 근데 콧대가 대표적인 건데요. 어떤 느낌이냐면 콧대를 좀 오똑하고 우뚝하게 세우는 거를 어, 좋아하시고 그게 아름답다고 우리가 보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왜 그럴까요? 사실 이 콧대는, 어, 이 콧대의 각도 그리고 코 끝의 높이 이런 부분들 모두는 사춘기 때 단백질 섭취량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. 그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영양 섭취가 충분했을 때 이제 콧대가 더 오똑하고 이제 예쁘게 올라온다는 얘기입니다. 코끝도 예쁘게 올라오고. 그 얘기는 어, 어떤 그 성장 과정 중에서 충분한 영양 섭취를 받았고 또 그만큼 또 경제력이 있었다는 얘기죠. 어, 금수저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단백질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집안에 태어났다는 얘기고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그 적당한 운동과 이런 건강을 유지했기 때문에 예쁜 콧대 라인이 나왔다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콧대 라인이 오똑하고 각도가, 콧대의 각도가 높고 코끝이 높다는 것은 건강미, 그 다음에 그 사람의 그 과거를 들여다볼 수 있는 어떤 힌트입니다. 네, 그러다 보니까 이 콧대에서 상대방의 어떤 매력을 느끼는 겁니다. 왜냐하면, 어, 우리가 남자가 여자에게, 여자에게 남자, 여자가 남자에게, 어, 아름답고 멋지게 보이고 싶은 이유는 사실은, 어, 저 사람하고 이제 사귀는 것, 그리고 결혼을 하는 것, 또는 이런 것도 사실은 많이 포함이 돼 있습니다. 물론 이제, 어, 호감이 있다고 무조건 다 결혼하고 이러는 건 아닙니다. 예, 당연히 그런 건 아닌데 인간의 본능 부분에서 약간 그런 부분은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, 어, 근데 특히 이제 특히 배우자나 사귈 사람을 고를 때 그런 부분이 많이 작용하는 건데요. 어떻게 보면은, 어, 콧대가 높고 잘 발달해 있다라는 거는, 그런 거는 건강미가 있고, 그쵸? 충분한 영양 섭취를 겪었다라는 겁니다. 우리가 이 콧대랑 단백질의 섭취량의 관계를, 어, 어떤 걸 통해서 볼 수 있냐면요, 우리가 구한말, 예를 들면 일제시대 또는 뭐 그 이전에 막 천팔백 년대 막 이런데 그 사진이 남아있는 게 있으세요. 흑백 사진으로. 그러면 그때 사람들의 콧대의 높이는 다 납작해요. 그 당시는 사실은 농업 생산량 또는 어떤 그 단백질 생산량, 그러니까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경제적으로 받쳐주지 않던 시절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 납작, 납작하죠. 근데, 어, 서구 사회는 천팔백 년대 이전부터 이제 비료, 질소 비료가 발견이 되면서 질소 비료에 의해서, 어, 농작물을 굉장히 많이 생산할 수 있게 되고, 밀, 뭐 쌀 이런 걸 많이 생산할 수 있게 되는, 특히 밀이었겠죠. 밀이 많이 생산되면은 밀은 인간이 먹고 그 밀의 이제 줄기 부분은 여물로 소한테 줍니다. 그러니까 소의 생산량, 가축의 생산량이 엄청나게 폭증을 한 거죠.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 벌써 천팔백 년대부터는 콧대가 높은 사진들이 많이 발견이 되는 거죠. 근데 동양인들은 그 당시에 질소비료라든지 어떤 농업 생산량, 그 다음에, 어, 농업의 기계화 이런 게 잘 안 이루어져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그 생산량이 부족했기 때문에 영양 섭취가 좀 부족하고 키도 작고 코도 납작하고 이랬어. 우리나라도 칠십, 팔십 년대 이제 경제 발전이 되면서 돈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여유가 있어지니까 국민들이 더 건강하고 튼튼하고, 어 이제 또 그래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정부에서 닭을 많이 사육할 수 있도록 정부 지원을 많이 해주고 닭을 잘 키울 수 있는 방법, 이런 시스템을 많이 공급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사실 칠십, 팔십 년대부터 보면은, 저 어렸을 때도 보면은 그 동네마다 통닭집이 있었고, 통닭집에 이렇게 꼬치가 있으면 통닭이 막 수십 마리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었어요. 막 전기 오븐 같은 걸로. 그리고 그걸 아버지께서 퇴근할 때 가져오시면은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. 예. 그래서 그런 게 있었는데, 그리고 막 그 소금에 막 찍어 먹었었죠. 예. 근데 그렇게 우리나라도 칠십, 팔십 년을 거치면서 이제 단백질 섭취량이 증가하니까 전체적으로 키도 커지셨지만 이제 우리 그 젊은 세대들은 점점 더 콧대가 올라갑니다. 예. 콧대 각도가 예전 어머님 세대하고 다릅니다. 예. 그렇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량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콧대를 형성하는데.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, 어, 콧대 필러, 턱 필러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그런 영양, 건강을 반영하는 거기 때문에 아름다움의 기준이 되는 거죠. 결국 우리가 아름답다고 느끼는 상대방의 어떤 그런 모습들은, 어, 건강미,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지혜롭고 아주 훌륭한 사람일 때 매력을 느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건강하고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, 또는 이렇게 인격적으로 잘 안정된 사람, 이런 사람을 매력을 느끼는 것처럼 사실은 우리 그 아름다움, 외모의 아름다움도 사실은 그런 이제 생물학적인 또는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다 응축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떤 그런 그 콧대를 세우고 턱을 필러를 넣고 이런 필러를 하면서, 어, 인위적으로 만든 게 가짜인가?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거는 사실은 그만큼 자신을 관리할 줄 아시는 분들이 살짝살짝 변화를 주기 위해서 많이 하십니다. 그 필러든 성형수술이든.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성공하신 분들, 그리고, 어, 훌륭한 직장이나 뭐 어떤, 어, 그 사업체를 갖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 성형수술이나 시술을 되게 많이 하시고요. 예, 이런 분들은 자기 관리가 잘 돼 있고 건강 상태도 좋고, 그 다음에 조금 더 자신의 외모를 조금 더 이렇게 그 보정하고 이렇게 그런 부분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대부분 저희 병원에 오신 분들이 다 성품도 되게 훌륭하신 분들이 많고, 그리고 이제 어떤 그 사회적으로 성공한 분신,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아름다움, 이거는 건강과 어떤 인격 이런 걸 다 반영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. 리필가이 허선녕, 리프팅과 필러하는 남자 허선녕, 오늘은, 어, 아름다움이란 도대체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짝 들여다봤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네.